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의 대마도라는 섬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섬이죠. 일본에서는 스시마 섬이라고 불리고 있고, 이 대마도는 우리나라랑 굉장히 가깝긴 하지만 쿠로시오해류라는 그 난류가 이 대마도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굉장히 어족자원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수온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다양한 해양생물들이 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그네를 돌아다니면서 이런 직벽 같은 데 굉장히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뜰채를 통해서 이곳에 있는 다양한 생물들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바다 뜰채 사용이 불법이기 때문에 한동안 보여드리지 못했었는데 여기서 한번 실컷 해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 저기 나비고기다. 나비고기. 나비고기 발견했거든요. 오, 저거 뭐야? 거북복도 있어. 야, 나비고기가 이렇게 바로 보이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찾기 어려운데. 여기 열대어류 중 한 종인 꼬리줄 나비고기가 보이는데요. 꼬리줄 나비고기는 난류를 타고 우리나라에도 종종 넘어오긴 하지만 이렇게 선착장에서 쉽게 발견될 줄은 몰랐네요. 와, 근데 샛노란 발색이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거북복 성체도 발견되었는데 일반적인 복어와 다르게 표면이 골질판이라 불리는 딱딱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매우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몸이 유연하지 못하고 이렇게 지느러미 위주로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러한 생김새가 박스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영어로는 boxfish라는 이름으로 불려집니다. 자, 일단 나비고기 한번 잡아볼게요. 나비고기 어디 갔지? 뜰채 준비한 사이에 사라졌나? 여기 어디 계속 맴돌 텐데. 아, 이게 뜰채가 두 개여야지 양옆으로 이렇게 포위해서 잡을 수 있는데 하나로는 나비고기가 사실 낮에는 생각보다 잽싸거든요. 근데 이게 속도가 안 나요. 뜰채 너무 촘촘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 보이는 물고기들이 그림의 떡인 게 이 뜰채를 제가 선정을 잘못해서 망 자체가 굉장히 입자가 작기 때문에 속도가 안 나고, 원래는 이 벽 쪽으로 몰아서 잡아야 되는데 이 벽이 보시다시피 뚫려 있어요, 안쪽으로. 그래서 일단은 다른 포인트에서 한번 더 해보고 안 되면 움직임이 좀 느려지는 야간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려나? 어우, <laughs> 완전 뭐가 그나마 낫다.
와, 지나가다가 지금 경치가 너무 좋아서 잠깐 내려봤는데 여기 계곡이 또 멋지게 흐르고 있어요. 자, 일단은 물고기들이 있긴 있어요. 한번 잡아볼까? 자, 버들치네요, 버들치. 야, 버들치였어. 역시 우리나라랑 똑같아. 자, 여기 돌아다니는 게 전부 버들치 같아요. 짜잔, 버들치.
사실 이 대마도가 생물상이 우리나라랑 정말 비슷해요. 특히 곤충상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랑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일본 본토에는 없는데 이 대마도에만 있는 일본 기준으로 그런 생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다 우리나라에 있는 생물들이에요. 여기도 한번 훑어봐야겠다.
스시마 야마네코.
아, 이게 지금 그림으로 봐서 정확하진 않지만 삭을 표현한 게 아닐까 싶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삭이 많다는 그런 표지판 같습니다. 자, 지금은 대마도의 이제 타카마라는 동네에 그 지역 축제가 열렸다고 해가지고 잠깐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와, 타코야키 무조건 먹어야죠. 타코야키. 와, 이것도 맛있는데. 오, 여기 여러분들 이제 메다카를 파는데 이게 일본 토종 송사리 있죠? 그거를 이제 구피처럼 개량한 거예요. 메다카. 야, 타코야키랑 무슨 빵이야? 아무튼 풀빵 같은 거 하나 샀어요. 야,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더워서 뭐 사실 컨텐츠고 뭐고 할 수가 없는 정도의 더위거든요. 진짜 쓰러집니다, 쓰러져. 그래서 일단은 밥을 먹고 <laughs> 또 오늘 먹물도감 가는 건가? 자, 밥을 먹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시킨 음식은 짜잔, 요겁니다. 자, 가츠동. 일본에서 오리지널 가츠동 한번 먹어볼게요.
보글보글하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자, 여기는 이제 대마도 섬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중간 정도에 위치한 아소만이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바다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호수처럼 생겼지만 굉장히 깊고 복잡한 구조로 연결된 그런 바다예요. 그래서 골짜기처럼 아주 안쪽 깊이까지 바다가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런 저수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가 또 무슨 감성돔이라던가 이런 돔 종류들의 성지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낚시꾼들이 이 돔 낚시를 하러 이곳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우와, 저 뭐야? 저 감성돔 뭐야? 자, 여러분, 이 해안가 근처에 저 엄청 큰데? 이런 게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야, 지금 한 4자는 넘어 보이는데 지금 저기 감성돔인지 아니면은 뭐 청돔인지 정확하게 구분은 안 되는데, 야, 저런 게 막 돌아다니네. 와, 여기 있는 이 밧줄에 매달린 스티로폼 같은 구조물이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감성돔 한 4자는 돼 보이는 것들이 3마리가 뭉쳐 있어요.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와, 뭐야, 여기 두동가리돔도 있어. Bannerfish. 저 맨날 잡으려다가 실패했던 건데. 와, 저 두동가리돔이 이제 해외에선 bannerfish라고 불리고, 저 녀석이 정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종종 보여요. 특히 남해안, 뭐 부산이라던가 울산 이쪽 지역에서 종종 발견되는데, 또 그렇다고 발견이 된다고 해서 이게 그렇게 쉽게 발견되진 않아요. 특히 가을철에 자주 발견되는데, 그때는 한 두세 번 나가면 한 번 정도는 무조건 볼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빈도로 발견이 되긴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생각보다 잽싸서 제가 항상 발견만 하고 잡는 데는 실패를 했었거든요. 오늘도 지금 움직임 보니까 잡진 못할 것 같아요, 왠지. 야, 또 기가 막히게 뜰채 가져오니까 사라졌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계속 여기 있었는데. 와, 뭐야, 지금 여기 쭈그리고 앉아있는데 갑자기 이 앞에도 나타났어요. 저 4자 넘는 감성돔. 한두 마리가 아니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일본에서 레저보트 즐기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이제 배를 정박하는 곳인데, 이제 마침 조업을 마치고 온 조사님이 있어서 뭐 잡았는지 한번 살짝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현지 조사분께서 잡으신 건데 이 고등어가 왜 이렇게 크지? 와, 이거 북바리. 와, 북바리다.
こんな感じ。
얘는 북바리가 맞는 것 같은데.
예, 예, 이거 두 개 다 북바리예요.
日本ではこれなんちゅうキジハタ。
キジハタですね。キジハタ。
일본에서는 키지하타라고.
아, 일본말로 키지하타. 요거는 방어인가요? 부실인가요?
히라고?
平子、平子ですね。
자, 여러분들 지금도 한 5자 정도 되는 감성돔이 이렇게 유유자적 눈앞에 보이는데, 이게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그 하천에서 잉어 보듯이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 이유가 여기 대마도 분들이 이 감성돔을 안 먹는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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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어?
로프 있는데.
어?
아홉 동가리?
저거 청줄돔. 청줄돔인데 두 마리가 같이 있네. 와, 이 청줄돔 보기 힘든데 우리나라에서. 이야, 네온불빛처럼 파란 줄이 선명한 아름다운 열대어, 바로 청줄돔입니다. 청줄돔은 우리나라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 지역에 정착하여 살아가는 게 알려진 대표적인 열대어인데요. 정착했다고는 하지만 개체수가 그리 많이 보이는 편은 아닌데, 성체급 개체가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이렇게 연안 부둣가에 쉽게 발견되니 상당히 놀랍네요. 청줄돔은 수컷 한 마리에 암컷 여러 마리가 한 무리를 이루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곳에서도 세네 마리의 청줄돔이 한 곳에 모여있는 장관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 여기 파랑돔도 있다. 파랑돔.
야, 지금은 뭐 조그만 멸치같이 생긴 애들을 잡았는데 이게 뭐지? 멸치네. 멸치구나. 야, 가라. 멸치들은 빨리 죽기 때문에 다 살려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항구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왜요?
이거 무슨 복이야 이거? 이거 보이지? 하얀 거.
아, 저 porcupine puffer라고 그 가시복이에요. 가시복. 참 잡아볼까? 저건 좀 느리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대마도가 이 물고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안쪽 벽 쪽에 다 빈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몰아서 딱 덮쳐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이 안쪽으로 다 숨어버려서 아, 잡는 게 쉽지가 않은데. 야, 여러분들 여기 두동가리돔 또 있거든요? 아, 근데 이 안에 너무 그 공간이 너무 커. 저 안으로 자꾸 들어가네. 잡을 방법이 없어요, 이러면 구조적으로. 자, 여기도 자꾸 앙증맞은 bannerfish 어린 두동가리돔 한 마리가 촐싹거리는 게 보이죠?
와, 이거 뭐야? 거북복하고. 야, 돌돔이다. 사장님, 일로 와보세요. 이 칸 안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앉아 있어요.
와, 이 구멍 속에는 제법 커 보이는 돌돔도 보이고요. 화면에는 한 마리밖에 안 담겼지만 여러 마리의 거북복 성체들도 보였습니다. 구조상 카메라를 구멍 안쪽에 넣지는 못했지만 이 안쪽으로 엄청난 양의 물고기들이 있더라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동굴 같은 구멍들이 이렇게 깊게 나 있잖아요. 군데군데. 그러니까 이 안에 지금 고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고 뜰채질로 이 벽으로 딱 가두려고 해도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아, 너무 아쉽다. 자, 근데 이런 구조가 물고기를 잡기에는 굉장히 어렵지만 이 물고기들이 살아가는 서식처 제공의 의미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영상에는 잘 안 담겼지만 이렇게 볼 때마다 이 구멍 안에서 막 4자 5자 되는 감성돔들이 쑥쑥 튀어나와요. 자, 지금도 또 청줄돔 발견했는데 이거 뭐 도저히 잡을 방법이 없어요. 두 마리다, 두 마리. 아, 너무 약 오르는데? 자, 일단 보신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물고기들, 특히 이런 아열대, 열대성 어종들도 굉장히 쉽게 우리나라에서도 물론 볼 수 있지만 여기서는 정말 정말 쉽게 만나볼 수가 있었어요. 아쉬운 점은 현장의 구조적인 어려움 때문에 뭐 채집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에 올려놓고 뭐 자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일단 얘네들이 낮은 만큼 굉장히 민첩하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제가 밤에 한번 다시 와서 포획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쏠종개 또 들어간다. 자, 어쨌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착한 해루질 캠페인. 착한 해루질 모두 함께해 우리의 바다를 위해. 올바른 도구 먹을 만큼만 즐기는 착한 해루질. 위험한 시간 NO! 허용된 장소 지키는 착한 해루질. 금어기 체크 금지 체장도 지키는 착한 해루질. 잡은 수산물 판매는 안 돼.
착한 해루질, 착한 해루질 모두 함께해 모두의 상생을 위해. 착한 해루질로 우리 모두의 바다를 지켜주세요. 이 캠페인은 해양수산부와 함께합니다.